이천오 년 구월 이십구일 설레는 마음으로 첫 발을 떼었습니다. 백칠십 명의 도민들과 꿈에도 그리던 북녘 땅을 밟았습니다. 형제들의 손은 따뜻했습니다. 평양의 가을은 아름다웠습니다. 우리의 가슴은 뜨거웠습니다. 그 후 이십 년 전북 겨레하나는 평화와 통일의 한 길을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전북 겨레하나는 인도적 대북 지원과 남북 교류 협력에 앞장섰습니다. 전라북도 교육청과 함께 북녘의 어린이들에게 구백팔십 톤의 교과서용 종이와 오십 톤의 분유를 지원했습니다. 하루 백 원 통일운동 대북 지원기금으로 평양의 탁아소와 유치원에 사만 사천 리터의 콩우유를 보냈습니다. 수해를 입은 북녘 동포들에게 일억 팔천만 원 상당의 복구자재를 지원하고 완주군청과 협력하여 만경대 협동농장 주민들에게 백 톤의 페인트를 보냈습니다. 전북도민 오백삼십오 명이 전북 겨레하나와 함께 북녘 땅을 방문했습니다. 선생님 청소년들과 함께 북녘의 학교에서 아이들과 선생님들을 만났습니다. 금강산에서 새해 아침을 맞으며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개성의 선죽교, 박연폭포 앞에서 우리가 한 뿌리임을 실감했습니다. 백두산에 올라 천지의 기운을 듬뿍 담아오기도 했습니다. 따뜻한 봄과 뜨거운 여름이 채 지나기도 전 한반도는 매서운 겨울 한파를 맞았습니다. 모두가 갈 길을 잃고 방황하던 순간 전북 겨레하나는 미래 세대를 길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십삼 년간 오백이십 명이 활동한 청소년 평화통일 기자단은 새로운 희망이었습니다. 청소년들은 평화통일 현장과 인물, 사건을 취재하고 기사와 영상을 만들며 미래의 리더십으로 성장했습니다. 대학생 평화통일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는 대학생 봉사동아리 더불어가 활동했고 이천십팔 년부터는 대학생 겨레하나 온통이 맥을 이어갔습니다. 역사를 배우고 평화를 실천하는 대학생들이 전북 지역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전북 겨레하나는 평화통일교육 전문단체로 우뚝 섰습니다. 이천십육 년 부설기관 평화통일교육센터를 설립하여 최고의 실력과 열정을 갖춘 평화통일 강사단을 길러냈습니다. 평화통일 강사단은 십 년 동안 사천육백 회 십이만 명 교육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기존 통일교육의 틀을 깬 혁신적인 교육 콘텐츠는 전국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감동적인 스토리텔링, 감각적인 영상과 자료, 그림책과 영화를 이용한 접근, 게임과 토론 등의 참여 프로그램이 어우러져 교육 효과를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발판으로 민간단체로서는 유일하게 이천이십이 년 통일부 지정 전북 통일교육센터 운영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전북 겨레하나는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교육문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선보였습니다. 해마다 삼천 명이 참여해온 통일 마라톤 대회를 무려 이십삼 년간 열었습니다. 유모차를 탄 아기에서부터 어르신들까지 평화를 염원하며 달리는 이 행사는 지역의 대표적 통일 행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우리 지역 피스메이커들의 배움터 시민 평화통일 스쿨, 흥미로운 체험 부스로 대학생들의 오감을 자극하는 대학생 평화통일 박람회, 젊은 문화인들과 함께 제작한 창작동화 콘서트 사과꽃, 평화통일 합창 페스티벌, 북한 음식 쿠킹 클래스, 유튜브 채널 필통하니 모두가 반짝반짝 빛나는 시간이었습니다. 디엠지부터 백두산, 오키나와까지 보고 듣고 걸으며 평화를 염원하는 여행사업은 여행협동조합 평화소풍 설립으로 이어졌습니다. 한반도 평화경제 시대를 준비하는 경제인 모임은 사단법인 코리아 경제포럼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전북 겨레하나는 각계각층이 광범위하게 참여하는 대중운동으로 전북을 평화통일운동의 중심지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백칠십팔 개 단체, 육천사백사십팔 명 시민의 힘을 모아 평화의 소녀상을 세웠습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 천인 평화원턱회의를 통해 구성한 전북평화회의는 디엠지 평화의 손잡기, 개성공단 재개운동, 종전평화선언 캠페인 등을 왕성하게 펼쳤습니다.
전국이 전북을 주목했고 그 중심에 전북겨레하나가 있었습니다. 따뜻한 봄에도 뜨거운 여름에도 풍성한 가을과 혹독한 겨울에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스무 살 전북겨레하나는 이제 여러분과 함께 더 아름다운 날개를 펼치겠습니다. 평화와 통일의 그날을 향해 더 힘차게 날아가겠습니다.